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일 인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일 인 샵을 운영하시는 원장님들이나 일 인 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한테 매출에 대한 도움을 드리고 컨설팅을 진행을 하고 있는 벨리움 대표 윤현아라고 합니다. 제가 사업을 시작한 지는 이천이십 년 때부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사업을 시작하게 된 것도 일 인 샵으로, 피부관리 샵으로 진행을 하려고 시작을 했던 거고, 그 전에 피부관리 쪽으로 일을 하고 있어서 그거를 개발시켜보자 생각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됐죠. 사실 저는 지금 일 인 샵으로 오픈을 했지만 현재는 교육이나 컨설팅 쪽으로 조금 더 활성화를 하고 있거든요. 어디에 상주를 해 있기보다는 조금 전국적으로 원장님들을 만나면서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어요. 지금 오신 여기 샵은 이제는 활성화를 시키고 싶어서 직원 채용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 서울이랑 뭐 부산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원장님들과 만나면서 프리랜서처럼 하고 있습니다. 에스테틱이나 피부샵을 오픈할 때 제품이라는 부분이 없을 수 없거든요. 그걸 찾다 보면은 저희 브랜드를 알게 되시고 저한테 이제 연락을 주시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일 인 샵을 운영하시는데 힘들어 하신다거나 매출이 조금 지속적으로 떨어지신다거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도움을 많이 받을 수가 있죠. 처음에는 제 피부에 관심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네. 제 피부가 안, 좋, 안 좋았다 보니까 계속 이제 피부 관리를 받으러 다니고, 그러면서 거기에 직원으로 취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시작으로 피부 관리라는 거를 집중적으로 공부하고 배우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이 가진 문제나 고통이 제가 느꼈던 거잖아요. 일할 때 찾아오는 고객님들이 굉장히 안타깝더라고요. 그리고 그분들이 표정이 밝아지는 걸 보면서 굉장히 또 기분이 좋고, 그래서 내가 언젠가 사업을 하게 된다라면 이 업으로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했었는데, 어쨌든 자본이 들어가는 거고 하다 보니까 섣불리 용기를 낼 수는 없었죠. 그러다가 이제 결혼을 하고 아기를 낳고 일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 돼버렸을 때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자격증이 굉장히 전문적인 거고 여성분들의 타깃이다 보니까 망하지 않을 거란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여자분들은 평생 관리해야 되는 분들이잖아요. 음, 그래서 피부 관리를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자신 있기도 했고, 근데 사실 샵만 관리를 하고 샵만 오픈해서 케어를 하고 고객님들을 받았다면 이렇게는 안 됐을 것 같아요. 원장님들을 만나면서 원장님들한테 도움을 주고 그런 쪽이 저는 조금 더 희열이 느껴지더라고요. 물론 고객님들 케어하는 것도 너무 좋지만 제가 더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거는 매출이 안 나오고 매출이 하락되는 그분들이 어떤 갈증을 느끼는지 제가 알기 때문에, 그리고 그분들이 제일 필요한 게 뭔지 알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 한 명 한 명씩 시작했던 것 같아요. 하나씩 하나씩 개선이 되는 걸 보다 보니까 보람이 느껴지는 거예요. 돈을 떠나서.
그분들이 어쨌든 본인의 샵을 운영함에 있어서 본인이 고민하고 생각했던 것들이 있잖아요. 그 방향을 일단은 들어요. 지금 트렌드나 지금 방향이 뭔가 이질감이 있거나 그랬을 때 제가 조언을 하고 올바르게 방향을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주체적으로 하는 모든 것들은 샵을 운영하는 원장님들이 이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본인이 고민하는 태도, 내 샵을 어떻게 한번 잘 해볼까라고 하는 그 흔적들이 느껴져야 제가 조금 더 도움을 드릴 수 있지, 그냥 저한테 다 알아서 해주세요 이런 식이면 솔직히 좀 힘들죠. 사실 제가 오픈을 할 때만 해도 워낙 샵이 많다 보니까 할인을 해야지만 내 샵을 선택해 주겠지라는 생각을 일단 갇혀 있어요. 지금도 그러신 분들도 많겠지만, 그리고 항상 제품업체 영업사원들한테 계속 속삭임을 당하는 거죠. 다 하는데 너만 안 해? 이런 식이니까 항상 제품업체에서 세미나를 하면 다 가야 되고, 거기서 이제 프로모션은 프로모션대로 사야 되고, 또 재고로 쌓이고, 또 판매를 해야 되는데 안 팔리니까 또 자기 마음대로 낮춰서 업계의 그 제품 가격을 다 무너뜨리고, 근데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았단 말이죠. 그게 대부분이고. 근데 이제 저희 파메스테틱이라는 브랜드가 나오면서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보완이 됐던 것 같아요. 가격을 내려가면서 할인을 해가면서 하는 게 아니라 가치를 어떻게 전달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가격 할인보다는 비싸더라도 그 가치를 만들어주면 사람들은 산다라는 포커스로 다르게 변화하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온라인이었죠. 온라인을 거의 샵 홍보를 하시다시피 다 했었고, 본인이 드러내기보다는 샵에서 어떤 관리를 하는지, 샵에서 어떤 프로모션을 하는지 뭐 이런 것들 노출을 많이 했다면, 제가 하고 나서부터는 나를 드러내자. 샵 자체가 원장인데 원장이 유명해지면 샵은 같이 알아서 유명해진다. 이 공식을 슬로건으로 걸고 유통업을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원장님들한테 그런 것들을 많이 알려줬고 어떻게 너를 브랜딩하는지 알려줬던 거죠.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처음 뱉는 메시지가 있을 거예요. 신념일 수도 있고 내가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거일 수도 있고, 근데 그거를 번복하지 말고 끝까지 일관성 있게 밀고 나가는 게 제일 중요해요. 예를 들면 세상이 바뀌어요. 바뀜에도 본질은 바뀌면 안 되거든요. 근본이라고 하는 거. 근데 그게 자꾸 주변 환경에 의해서, 주변의 어떤 사람으로 인해서 내 사상이 바뀌는 그 순간부터 카리스마라는 게 없어져요. 특히나 온라인에선 더더욱 그렇죠. 저한테 연락 오시는 원장님들 기본 일, 이 년 지켜보고 연락을 주시거든요. 삼 년을 지켜보신 분들도 있어요. 내가 이거 하나만을 꾸준하게 하면서 온라인을 강조하면서 그렇게 했기 때문에 조금 더 신뢰가 가고 너한테 배우고 싶다, 이런 식의 메시지를 너무 많이 받아서, 아, 지금 내가 보여주고자 하는 게 유행 따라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을 일정하게 일관성 있게 유지해 나갈 때 브랜딩이 되는 것 같아요. 실력은 기본이고 지금 이 세상에 실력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 실력을 알려야 되잖아요. 온라인이 굉장히 중요한데 알아주겠거니 하시는 분들이 안타까울 뿐이죠.
너무 할 말이 많아요. 누구나 돈을 많이 벌고 싶고 내 사업을 하고 싶잖아요. 네. 누구나 할 수는 있지만 지속 가능성이 떨어져요. 내가 될까라는 생각도 있을 거고 두렵기도 할 거고 걱정도 되겠지만 샵을 오픈하는 거에 의의를 많이 두시거든요. 다음이 문제거든요, 사실은. 이 정도로 열심히 했는데 나는 안 돼요? 이런 말을 많이 해요. 그건 본인 기준이란 말이죠. 그 이상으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기본적인 당연히 해야 되는 노력인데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내가 진짜 잘 해낼 수 있는지, 그걸 내가 감당할 수 있는지. 직장 생활을 하는 분들 같은 경우 정해진 시간 내에 내 일을 끝내면 내 일상을 즐길 수 있지만 사실 내 거를 하게 되면 그럴 수 없거든요. 잘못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내 시간을 자유롭게 마음대로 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내 거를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절대 아니거든요. 정말 이십사 시간 없고 그런 의지를 본인이 스스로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본인이 지금 갖고 있는 역량이 어떤 건지부터 파악하는 게 중요하고 그거를 과연 내가 자본을 들이지 않고 온라인으로도 잘 풀어낼 수 있는지 그걸 판단하는 거? 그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남들이 안 한다고 하는 거, 도전하기 쉽지 않은 그런 것들이 전 좀 선택하게 되더라고요. 저 어려운 길을 내가 가면 뭔가 이루면 따라올 수 없지 않겠나. 아무도 도전하지 않은 게 뭐가 있을까? 이런 거를 계속 고민하는 것 같아요. 번아웃이 왔을 때 썼어요. 빠른 시간 안에 뭔가 좀 성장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 이제 그 다음이 뭘까? 그 다음 나 뭐 해야 되지? 내가 지금 여기서 안주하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자꾸 들고 불안하고, 그래서 그때 제 멘토 분께서 책을 써라 이러시는 거예요. 애기 재우고 새벽에 항상 혼자서 글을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읽으신 원장님들이 우시는 분들도 많고 공감이 되는 상황들을 제가 많이 그려놨다 보니까 어, 잘 읽힌다라고 말씀해 주시고 실질적으로 제가 운영을 하면서 꼭 필요한 방법론들도 같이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어, 일 인 샵을 운영하시면서 도움이 되는 그런 내용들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마인드셋 기본이고. 책 제목은 망하는 방법이에요. 저는 이 책을 매출 부적 도서라고 부르거든요. 네. 그래서 그 부적처럼 만들어놨어요. 표지도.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는? 음, 지금 너무 힘들지만 결국에는 그런 방법들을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다 보면은 평범한 사람도 잘 될 수 있다. 이런 것들의 메시지를 주로 다뤄봤습니다. 내가 샵에 없어도 그리고 내가 아파도 그래도 매출이 일어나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이제 시스템을 활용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것들을 원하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샵을 운영하시는 분들도 상관없고 창업을 하시는 분들도 상관없고 국내 해외 모두 상관없이 다 적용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신 분들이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좋은 방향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벨리움 윤현아였습니다.